안녕하세요. 타로 마스터 효정입니다. 7번 카드를 선택하셨네요. 자신에게 잘 맞는 직업이 궁금하시군요. 카드를 뽑아서 알아보겠습니다. 당신은 다양한 목표와 꿈을 가진 분이시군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오히려 고민일지도 모르겠네요. 참부모님께서는 분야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분야에 도전을 하셨습니다. 경제, 과학, 언론, 문화, 예술, 교육, 스포츠 등 거의 모든 분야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그 모든 것은 평화를 위함이었습니다. 목표를 정해보면 직업을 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될지 모릅니다. 여기서 힌트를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카드풀이는 그 이후에 계속하도록 하죠.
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좌에서는 사탄 세계에 빼앗긴 환경을 복귀하고 심정문화 세계를 창건하기 위해 참부모님이 어떤 노력을 하셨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통일교회는 왜 사업체를 운영하는가? 참부모님의 경제활동 목적은 평화세계 실현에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부의 평준화가 실현되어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아래 한 가족으로 차별 없이 사는 세계입니다. 참부모님은 그러한 세계를 구현하기 위해서 과학기술과 경제력의 평준화를 지향하는 가운데 공생, 공영, 공의의 인류 공동체 비전을 제시하셨습니다.
아버님이 사업을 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은 불쌍한 사람들이 잘 살 수 있도록 시멘트 역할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아버님이 닦은 경제적 기반을 중심 삼고 세계 만민 해방을 위해 모두 나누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평준화입니다. 선진국이 약소국을 자기 나라 아래에 갖다 붙이고 선진국이 약소국을 자기 나라 아래에 갖다 붙이려고 하지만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옆으로 갖다 붙여야 됩니다. 평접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경제활동의 첫 시작은 참아버님이 남하하여 피란 생활을 하시던 부산 범일동 토담집 시절부터였습니다. 당시 김월필 씨가 미군을 대상으로 초상화를 그려 활동비를 마련한 유명한 일화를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협회 창립 초기에는 식구들이 우표를 수집하고 브로마이드 사진을 제작하여 전도 활동비를 충당했습니다. 이후 참부모님은 많은 연구기관과 사업체를 세워 기술 개발과 경제 기반 구축에 투입하셨습니다.
참부모님의 업적 중 빼놓을 수 없는 분야가 바로 인류 번영의 디딤돌인 과학기술 평준화 운동입니다. 참부모님은 1981년 제10차 국제과학통일회의에서 기술평준화 운동을 제창하셨습니다. 과학기술은 인간이 만물을 주관하기 위한 도구이며 인류 공동의 자산이기 때문에 누구나 이것을 활용한 기술의 혜택을 누릴 수 있어야 한다는 요지였습니다.
기술 평준화를 위한 기반을 닦기 위해 독일의 주요 기계 공장들을 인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아프리카와 남미, 아시아의 개발도상국에 나누어 주고자 하셨습니다. 특히 독일의 기계 공장을 인수한 후 한국 통일중공업 기술진으로 하여금 독일의 선진 기술을 익히게 함으로써 한국 기계산업 발전에 기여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일본 와콤을 설립하시고 일본의 선진 전자기술을 통해 한국 전자산업이 발전하도록 이끄셨습니다.
참부모님은 인류가 앞으로 개척해야 할 삶의 터전으로 해양을 지목하시고 해양 섭리에 많은 정성을 쏟으시며 투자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특히 해양을 미래 인류의 식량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곳으로 보시고 대규모의 물고기 양식 사업을 추진하셨습니다.
해양섭리는 한국에서 출발했습니다. 참아버님은 1950년대부터 경기도 화성시에 위치한 야목성지에서 낚시를 하시며 미래의 해양섭리를 구상하셨습니다. 1963년에는 인천 주안에서 천승호를 지수하시며 식구들이 고기잡이에 나서게 하셨습니다. 1983년부터 오가며 정성을 들이신 제주도 서귀포 앞 바다의 지귀도 또한 빼놓을 수 없는 해양 요충지입니다. 참 부모님은 미국 글로스터와 알래스카, 하와이에서도 해양 섭리를 펼치셨습니다. 글로스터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참치잡이 명소입니다. 참부모님은 그곳에서 직접 만드신 뉴호프 배를 타고 새벽부터 정성을 들이시며 특별한 조립식 장치를 사용하는 참치잡이 방법인 이른바 레버런문 시스템을 고안하기까지 하셨습니다.
세계적인 어장으로 어류가 집중되어 있는 알래스카에서는 해양 사업을 확장하여 인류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셨습니다. 1978년 알래스카 코디악에서 생선 가공회사인 국제수산회사를 세우시고 1987년 해양 수련을 위해 노스가든을 봉헌하셨습니다. 환태평양 섭리시대를 발표하신 후에는 하와이에서 정성을 들이시며 참 부모님을 중심으로 미국과 일본이 그리고 남북미와 아시아가 하와이에서 하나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부모님은 몸의 세계를 대표하는 과학기술과 경제적 환경 창조 활동과 더불어 마음의 세계를 대표하는 심정문화세계 창건을 위한 다양한 활동을 펼치셨습니다. 심정문화세계는 온 인류가 국경, 종교, 인종 등 모든 장벽을 초월해 참사랑을 근간으로 살아가는 공생, 공영, 공의주의의 사회입니다. 참부모님은 이와 같은 심정문화 세계를 이루기 위해 언론은 사회 계도를 담당하고 교육은 애천 애인 애국의 인재를 양성하며 문화예술은 하늘 부모님의 심정과 뜻을 아름답게 구현하고 스포츠는 건전한 심신을 기르도록 이끌어 주셨습니다. 참부모님은 언론의 제1사명을 정의사회 구현을 위한 인류의 교육으로 삼으셨습니다. 오늘날 언론 매체는 강력하고 영향력 있는 메시지 전달 수단입니다. 따라서 참부모님은 신문, 통신사 등 다양한 언론 매체를 통해 올바른 이념적 방향을 제시하고 도덕적 각성운동을 펼치셨습니다.
이와 같은 비전을 바탕으로 참 부모님은 세계 언론인들이 한자리에 모여 언론의 책임과 역할에 대해 논의하고 참다운 언론상을 정립하기 위해 1977년 세계 언론인협회를 창설하셨습니다. 세계 언론인협회 주최로 1978년부터 세계 언론인 회의가 열려 전 세계 주요 언론인과 학자들이 참여하였습니다. 1982년부터 1989년까지는 세계 언론인협회를 통해 수백여 명의 미국 및 해외 외국 언론인이 소련을 방문하여 공산세계와 민주세계의 소통망이 생겼습니다. 이는 참부모님이 소련의 모스크바에 입성하시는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참부모님에 의해 창설된 워싱턴 타임즈는 냉전시대에는 승공운동을 기치로 공산주의의 위협을 경고하고 냉전 종식 이후에는 자유와 인권이라는 이간의 기본 가치를 지키며 미국 사회가 직면한 이념과 가치관 싸움서 이정표를 제시했습니다.
이외에도 한국과 일본, 중남미와 중동 지역에 설립된 언론사들은 각 지역에서 바른 언론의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참부모님은 전 인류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하고 평화의 길로 이끄는 지도자를 양성하기 위해 애천, 애인, 애국을 건화기념으로 하는 여러 교육기관을 설립하셨습니다. 유치원에서부터 대학교, 대학원까지, 그리고 일반 학교와 예술학교, 신학교, 농업이나 의학 전문기술학교 등 다양한 연령과 분야를 아우르는 교육기관이 전 세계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늘부모님의 창조 이상은 기쁨에 있고 인간은 하늘부모님의 기쁨을 위한 선과 아름다움의 대상으로 창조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상세계는 문화와 예술을 통해 선과 아름다움이 구현된 세계일 것입니다. 참부모님은 문화의 쾌락적이고 상업적인 역기능을 극복하고 인류를 창조 본연의 심정세계로 이끌기 위해 문화예술 활동을 매개체로 활동하셨습니다.
일찍이 1962년 어린이 무용합창단인 리틀엔젤스를 창단하셔서 한국전쟁 이후 어렵고 가난한 시절에도 한국이 5,000년 역사에 걸쳐 평화 애호의 민족 정신을 지녀왔음을 문화적으로 세계에 알리셨습니다. 특히 1998년 5월 리틀엔젤스는 순수 민간예술단체로는 최초로 평양을 방문해 남북 문화교류의 물꼬를 텄습니다. 1984년 7월에는 한국 최초 민간 발레단인 유니버설 발레단을 창단하셨습니다. 천상의 예술로 세상을 아름답게를 비전으로 유니버설 발레단은 심청, 춘향 등을 선보이며 동서양 발레를 융합하여 아시아의 대표적인 발레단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1997년 세계평화문인연합을 창설해 세계의 문인들이 평화세계 구현에 이바지하도록 이끄셨습니다.
젊은이들을 바른 길로 유도하고자 다양한 사람들이 화합할 수 있도록 하는 또 다른 방법은 스포츠입니다. 참부모님은 이 분야에도 남다른 관심으로 투자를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일찍이 청소년들의 몸과 마음을 훈련하는 데 무술이 시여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며 원리적 내용과 일치될 수 있는 체육으로서의 무술인 원화도와 통일무도를 창시하셨습니다. 이러한 관심은 1997년 세계평화무도연합의 창설로 이어졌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 일화 천마 축구단, 브라질 세네 축구단과 소로카바 축구단 운영과 월드 피스킹컵 및 피스퀸컵 축구대회 창설로 사람들이 축구에 깃든 스포츠맨십을 익히고 화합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 밖에 1992년부터 매년 세계문화체육대전을 개최하심으로써 종교, 인종 간 화해와 통일을 모색하는 지구촌 축제의 장을 만드셨습니다.
심정문화를 실질적으로 꽃피우기 위해서는 그 바탕이 되는 학문 연구와 사상 정립이 필요합니다. 이에 참부모님은 통일사상을 중심으로 세계 석학들과 함께 사상통일운동을 꾸준히 전개해 나오셨습니다. 통일사상운동은 통일사상연구원, 국제과학통일회의, 세계평화교수협의회 등을 통해 전개되고 있습니다.
통일사상운동은 여러 갈래로 갈라진 이념과 사상을 하나로 통일할 수 있는 통일사상 정립과 절대적 가치관의 확산이 필요하다는 인식에서 시작됐습니다. 통일사상연구원은 1972년 8월 창설되어 통일사상운동과 교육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국제과학통일회의는 1972년 11월 과학의 도덕적 기원을 주제로 제1회를 개회한 이래 2000년까지 한국, 일본, 미국에서 총 22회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최고의 과학자들과 석학들 앞에서 평화와 통일, 하나님을 주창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반감을 사기도 했지만 인내로 극복해 나오는 가운데 매년 성장했습니다. 과학자들에게 하나님 중심의 절대 가치관 수립 및 인류의 난문제 해결을 위한 학문 토론의 장을 마련해 줌으로써 학문적 영역에서 심정문화세계 창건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아쉽게도 2000년 이후 중단되었던 국제과학통일회의는 참부모님 뜻에 따라 17년 만에 부활하여 2017년 2월 기후변화 등 세계 현안을 놓고 다시 개최되고 있습니다. 세계평화교수협의회는 1973년 서울에서 전국 교수 163명이 참석한 가운데 창설됐습니다. 통일사상을 바탕으로 전 세계 학자들을 규합하여 학문적 네트워크를 만들어 평화세계 실현을 위한 기반을 조성하자는 취지에서 설립됐습니다. 1985년 세계평화교수협의회 주최로 열린 제2회 세계대회에서 참아버님은 시카고 대학의 몰튼 카플란 박사에게 공산주의 종언을 선언하게 하셨습니다. 당시 대회의 주제는 소련 제국의 몰락, 포스트 소련 시대를 위한 비전으로 소련이 해체되기 몇 년 전부터 참 부모님은 학자들이 소련 이후의 세계를 준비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 종교 지도자가 분야를 막론하여 활동하고 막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는 것은 이상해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참부모님이 이러한 활동을 하신 목적은 아주 뚜렷합니다. 바로 창조 본연의 모습인 천일국을 이 땅에 실체적으로 정착시키기 위한 환경 창조와 심정문화세계 창건입니다.
체를 가진 인간이 생활하는 창조 본연의 공동체는 종교적 수단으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세상의 갖은 핍박과 몰리회를 뒤로하고 참부모님은 그렇게나 바쁘게 움직이셨던 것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참부모님이 만들어주신 기반을 더욱 확장시켜 이 세상에 공생, 공영, 공의의 이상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힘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잘 보셨나요? 혹시 진로나 직업에 대한 고민은 하고 있지 않으신가요? 아니면 이미 분야는 정했지만 어떻게 이뤄나갈지 고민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본인이 희망하는 직종에서 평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방법을 떠올려 보면 어떨까요? 목표가 정확할수록 꿈에 대한 더 큰 노력을 기울일 수 있게 될지 모릅니다. 그 목표는 당신이 지쳤을 때도 다시 일어날 힘을 주거나 고민이 있을 때 힌트가 되어줄 것입니다. 생각한 내용을 아래 댓글에 적어보는 것도 좋겠네요. 다른 사람들과의 약속, 나와의 약속이 될 수 있겠네요. 당신에게 더 큰 의지를 선물할지도 모릅니다.